그냥 여기서 하자.
哆来伊和秘书哟。
한남중녀 하하하.
백두산 깊은 숲속에 300년 넘는 세월을 품은 만주족 목조마을이 있죠. 이곳은 백두산의 마지막 목조마을이라 불리며 강희제의 제사를 위해 파견된 부대의 후손들이 지금까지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백두산은 만주어로 부쿠리산이라고 불리며 만주족 조상의 발상지입니다. 만주족 신화에 따르면 조상은 바로 이 백두산 천지에서 내려왔다고 전해지죠. 그래서 청태조 누르하치, 황태극, 강희제, 건륭제까지 그들에게 백두산은 매우 중요한 성지였던 겁니다.
와, 앞에 사고 났어요.
내가 아까 그 미친 기아차 있잖아.
어떻게,
그거 같아. 나 그런 느낌 있어.
맞아요. 너무 눈 길인데 왜 이렇게 빨리 간 거예요?
지금 못 가. 우리 23km 남겨놓고 지금 표류, 자기가 표류했잖아. 표류하고 있어 지금.
표류, <laughs> 표류 갈까?
표류하고 있어. 나 이거 신장 빵만 있으면 살 수 있어. 5일 동안 살 수 있어.
어, 여기 있어. 많이 사왔어요, 시장에서.
응. 봐봐, 오빠 얼른 이쪽으로 피하는 거 봤죠?
어, 잘했어요.
절로 가면 저기 서 있어야 되잖아요. 뒤에서 큰 차가 와서 때리면 죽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잘했어요. 똑똑해요. 반은 빨아요.
따라와. 엉덩이 다 터졌어. 이거 봐, 난리 났잖아 이거 봐. 아 진짜 다 젖었어 자기 어떡하려 그래. 아, 자 빨리 빨리 철수.
가자, 가자.
빨리 한번 가보.
천천히. 무슨 어, 승용차 갈 수 있네.
승용차는 갈 수 있나 봐. 차 뒤집어졌네.
뒤집어졌어?
응.
어, 승용차 갈 수 있지?
어. 차 뒤집어졌네. 이거 눈길에 막 미친 듯이
当前平均时速限速70。
사람이 다치지 말아야 되는데.
어, 갈 수 있나요?
큰 차하고 둘이 같이 박았네.
어, 바꿔네요. 아, 완전히 뒤집어졌네.
어.
어, 어떡해. 괜찮아?
어.
小度实时探测到前方存在事故。
몇 대 같이 이렇게 했네.
음.
아, 어, 완전히, 어, 여기도, 여기 차도 같이, 아, 승용차 갈 수 있네.
아, 이 차도 박았네. 여기 장백산 이 관리차도.
어, 그러니까.
어.
몇 대, 여러 대.
여러 대 같이 그랬어.
어,
아. 뭐야? 왜 이 사람들 뭐야?
그 승용차, 그거 택시 때문에 못 가니까.
아, 진짜?
어, 갈아타나 봐. 너 다른 차 줘나 봐.
아, 진짜?
어,
이거 어디로 걸어가는 거야, 그럼 이 사람들?
저 앞에 다른 차, 잠시만요. 천천히.
그러니까.
어디서 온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그 승용차 이렇게 사람 많이 못 태우는데?
그러니까 이게 버스인데?
그러니까.
아까 버스에서 다 내린 것 같다. 큰 버스.
아, 진짜?
큰 버스 있잖아. 왜 우리 추월해서 간 버스.
어, 어, 어.
그 버스에서 다 내린 거야. 근데 내려갖고 어디로 가는 거야?
어, 그러게. 아, 장백산 그 서적 어디?
아, 이게 왜 까만가 했더니 지금 제설 작업을 저렇게 하고 있는 거네.
아,
Oh my God.
그러게.
이 사람들 불쌍하다, 왠지.
아니, 어디 수속 어디 가까운 데 있나 봐. 왜 그렇가나?
근데 그러게.
차 못 들어가나 봐.
근데 어떻게 태워줄 수가 없잖아, 우리가.
아니요, 안 돼. 천천히.
자기 이 차 어디 차야? 이 차. 메이커 잘 봐.
홍치 중고차요.
나 이 차 타고 싶어.
사줄게. 어, 이 말이에요.
여기에요?
어, 이 말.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이 말 오래됐어요.
마을 입구에 이런 문구가 적혀 있습니다. 강희제를 300년 동안 지켜보며 기다렸다. 진짜로 이 마을은 강희제를 기다리며 300년을 살아온 듯합니다. 문, 창, 지붕, 굴뚝은 물론이고 계집, 닭장, 돼지우리까지 모두 나무로 만들어져 있네요.
와, 말 너무 예쁘다. 와, 너무 예쁘지 않아?
너무 예쁘네요.
1677년 강희제는 백두산의 제사를 지내기 위해 나무 대신 우몬호를 보냈고, 우몬호는 백두산 주봉이 가까이 보이는 고정자산에 도착해 이곳에 캠프를 만들라고 명령했다고 합니다.
자기야 너무 좋아해. 너무 좋아해. <laughs> 너무 잘 먹어.
그 후 강희제는 백두산 방문을 꿈꿨지만 전쟁과 외침 때문에 결국 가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죠. 하지만 이곳에 남겨진 만주족 후손들은 사냥과 고기잡이, 벌목, 인삼 채취로 삶을 이어가며 질 좋은 홍송으로 집을 지어 지금의 독특한 목조 마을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현재 마을은 아주 작습니다. 주민은 50여 명도 안 되고 54채의 오래된 목조 가옥이 남아있죠. 말썰매를 타고 한 바퀴 도는데 20분이면 충분하고 저와 아내는 이렇게 조용한 시간 속에 숨어있는 그런 깊이 있는 마을을 참 좋아합니다. 화려한 동북 꽃무늬 천을 덮은 말썰매에 앉아 눈송이 떨어지는 숲길을 달릴 때
말하는 좀 미안.
삐걱이는 설매소리, 느릿한 말의 발걸음, 그 고요함 속에서 마음까지 편안하고 힐링됨을 느꼈죠. 마을은 고요하기만 했습니다. 지붕이 굴뚝에서는 하얀 연기가 천천히 피어오르고 그 속에서 집안의 따뜻함과 생활의 기운이 느껴졌죠. 이곳은 거의 외부인이 드나드는 일이 없어 우리가 나타나자 개가 끊임없이 짖어댔습니다. 마치 마을 사람들에게 낯선 사람이 왔어요 라고 알리는 듯 했습니다.
호구.
호구야?
개집은 나무를 파서 만든 것이었고 비록 투박하고 단순했지만 그 안에는 따뜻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이거 편의점이에요, 오빠.
눈썰매 있네. 오리지널 눈썰매.
눈썰매 있네.
얘 없으면 내가 얘가 되는 거네.
<laughs> 상회.
내가 자기 끌고 다니는 거.
상회 봐봐. 맛있는 거 많네.
길가 작은 매점에서 장난감, 과자, 장백산 특산품들을 팔고 있었는데 어릴 적 기억을 떠오르게 하는 정겨운 모습이었어요.
뭐 써있어요?
谢谢辛苦了，辛苦 了。
신쿨라, 신쿨라, 신쿨라.
말썰매에서 내리자마자 눈도 못 털고 또 다른 체험을 하게 되었죠. 바로 스노모빌. 마을 주민에게 배우고 설원 속으로 달려나갑니다.
네, 천천히 오빠. 재밌다. <laughs> 어때요, 아저씨?
눈 위를 가르며 달리는 그 쾌감. 와, 말로 표현이 안 돼요. 얼굴은 얼얼했지만 마음은 너무 벅차고 따뜻했습니다. 그 순간 스트레스도 걱정도 다 날아가 버렸죠.
쉐쉐.
놀다 보니 출출해서 마을 주민댁으로 가서 따뜻한 밥 한 끼를 먹기로 했어요.
哦，东北最古老的房间。 <laughs> 오빠, 여기. <laughs> 와, 好好好，这里好好好，哦，따뜻하네요。 어.
그 집은 백두산에서 가장 오래된 목조집이라고 소개해줬어요. 지금까지 많은 방송사와 유명 인사들이 이곳을 찾아와 인터뷰도 하고 밥도 먹고 갔다고 하네요. 이건 이 지역에서만 볼 수 있는 민물고기라고 합니다. 얼음 낚시로 직접 잡은 신선한 생선이지만 저희는 민물고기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토종닭과 버섯이 들어간 전골을 시켰습니다.
화장실 갔는데 무서워서 그냥 왔어요.
<laughs> 가봐요.
똥이 다 보여요. 싫어요.
아까 어떻게 생겼어요?
아, 싫어요.
<laughs> 봐봐, 가자, 가봐.
아, 왜 가요, 거길.
아, 가보자.
아, 진짜.
어떻게 생겼는데 화장실 뭐가 무서워. 가보자.
아니, <laughs> 가보자, 같이. <laughs> 화장실이에요?
네.
여기? 진짜? 와, 완전히 옛날 화장실이네.
아, 근데 똥 다 보여요.
진짜? 그 위에 나무 두 개?
네, 나무 두 개 있어요.
봐봐, 봐봐. 열어봐. 열어줘봐.
냄새는 안 나요. 냄새는 일도 안 나요.
냄새 안 나? 냄새 왜 안 나? 또 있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아, 진짜 그거, 아, 다 보이네. 아. 진짜 쓰고 있네.
네.
어, 어.
근데 냄새 안 나요.
냄새 안 나나 맡아봤어?
네.
아, 그거 봐. 빙어 낚시예요.
어디요?
여기는 그거 고기 많아요, 밑에.
아, 진짜?
빙어 낚시.
아, 그래서 아까 그 보여줬잖아요.
어. 진짜 여기는 너무 좋다.
이거 많이 춥네.
여기 진짜 오래된 집이에요. 여기 집 다 이렇게 생겼어요. 칸. 봐봐, 이거 칸 밑에.
이게 온돌이죠, 온돌.
온돌.
네.
배가 엄청 따뜻하네.
따뜻해요.
여기까지. 오, 따뜻하네.
네.
벗어도 돼요.
완전 따뜻해요. 이제 여기서 요리 먹고, 요리 잠깐 먹고. 내가 볼 땐 여기서 자도 돼요.
현지, 오빠 현지 사람이네.
나 여기 현지 사람이죠.
우리 여기서 자면 안 되나?
그러니까.
근데 오늘 온천 해야 되는데.
어?
온천.
온천 어디 있어요?
저 가까워요. 온천 호텔 가야 돼.
근데 온천 못 가는 거 아니에요?
가야지.
그리고 밥 먹고 시간이 되겠어요?
지금 몇 시야?
시간 지금 벌써 3시.
벌써 3시야?
방송 틀어요. 빨리 오시자. 불을 따르시오.
한 손으로?
아유, 그럼 당신이 대장인데.
잠시만. 오케이.
잔은 채워야 마시라고. 예. 아, 좋습니다. 예. 자, 한 잔.
반갑습니다. 맛있네요. 와, 진짜 맛있어요, 이거. 这个是那个이거 치즈 그 우유 막걸리 연병.
자, 자기 이거 버섯 이거 다 되게 귀한 버섯인 것 같은데요?
비싸요.
맛있네요.
맛있어요?
드셔보세요. 좀 짜긴 한데, 드셔보세요.
응. 맛있네.
정말 맛있어요.
와, 여기는 다 간이 좀 세네.
간 세네요.
맛이 진짜 맛있어요.
맛있는데 좀 짜요.
네.
우리나라 안동찜닭 있잖아요. 그런 맛인데 이제 이 중국의 향료가 들어간 맛이라고 보시면 돼요. 빵도 저게 빵도 훨씬 맛있어요.
진짜.
근데 저거보다.
와, 이거 진짜 맛있어요.
먹어봐요.
닭도 훨씬 맛있어요.
맛있어.
닭도 냄새 하나도 안 나고 엄청 맛있어요.
진짜 맛있네. 이거 맛있는데? 이거 먹어. 맞네, 알지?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이거.
음.
그 깊은 맛 지금도 잊을 수가 없어요. 저녁 식사를 마친 후 우리는 그 오래된 작은 매점을 한번 둘러보기로 했어요.
상회예요, 상회.
没事儿没事儿，
<laughs> 괜찮다고.
进来不苦的。
여기 이렇게 해서는 소세지 이런 거 간식.
와, 소시지, 간식. 아, 이건 나무로 만든 거네.
나무로 깎으신 거예요.
봐봐. 다른 거.
여기 염주알 뭐 이런 거.
尝尝好不好吃？
먹어봐요.
아, 이거?
哎，不要掉吧，没事儿。
어.
맛이.
这个好吃，俺家这个是自个儿家做的。
하우츠
自己做的。
嗯，
맛있어.
这一袋多少钱？
응? 이거?
15，
응, 맛있어.
啊，啊，拿一袋吧。
一袋15。
이거 먹자. 되게 맛있어.
嗯嗯，给我
你吃一个尝尝。你给他 搞嘴
완전 맛있어.
하나 주세요.
里一个，
네.
<laughs>
嗯，
블루베리인데 완전 맛있어요.
어, 어.
아, 하우츠.
特别好吃。
好吃好吃，
하우츠.
嗯，
너무 부드러워요.
여기서 키운 거예요? 이거 여기서 키운 거냐고 여쭤봐요.
这里是这里种的吗？
对我家种的，我们这个村里头就我家种的。
아, 직접 심으신대요.
嗯，
몇 개 갖고 갈까?
이거 하나. 이거
拿几个？
얼마예요?
15。
3,000원 정도 한국 돈.
3,000원 정도? 그러면 일단 우리 싸네. 되게 싸네. 6봉지?
오케이 오케이.
6봉지.
给六袋吧。
好。
왔어요. 여기 호텔이에요. 주차장 이렇게 가면 돼요. 잠시만요. 천천히.
네.
중국 이거 그 검사 엄청 엄격하죠.
정확한 거지.
어.
야, 여권까지 복사해가지고 언제 들어왔고 어떻게 자고 몇 시에 가고 어느 공항에서 가고.
언제 어.
그리고 경찰이네 완전.
아니요, 중국 사람한테도 이렇게 그 호텔 들어가면 이렇게 다 해요. 검사.
그렇게 하니까 좋은 거예요.
특히
너무 좋은 거예요, 시스템.
어린이하고 여자들 데리고 가면 다 우리 조카 그리고 동생 데리고 가잖아.
어. 음. 음.
그 전신은 우리 집 애들 아니잖아.
어.
그 엄마 아빠랑 같이 여행 가는 거 아니니까.
어.
그러니까 전신은 아빠한테 전화했어요.
그러니까 그게 맞는 거예요.
이렇게 엄격해요. <laughs> 우리 동생 우리랑 같이 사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인구 대비로 따지면은 중국이 범죄율이 굉장히 낮은 거예요.
어, 그러니까 엄청 안전한 나라예요.
예. 그러니까 그 범죄하면 살 수가 없는 나라예요.
얼마나 안전해. 맞아요.
바로 공안한테 잡혀.
온천하러 가요. 섹시하네. 아. <laughs>
그 바나나 진짠가?
맞아요.
진짠데?
진짜요?
어. 나무도 진짜요.
진짜네.
어때요?
완전 좋아요.
완전 좋지.
네.
진정한 온천이에요.
와.
녹청 온천.
네.
봐봐, <laughs> 옆에 다 눈이에요, 눈. Oh my god.
예술이네요.
예술이지.
네.
여기 다 눈이에요.
네.
Oh my god. 너무 좋다.
완전 최고네.
41.7도야.
오.
너무 좋지.
너무 좋아. 예.
그냥 여기서 하자. <laughs> 여기서 끄자.
뭐, 그냥 방송?
방송 아, 약도 넣네.
아.
좋지. 오늘 하루 종일 재밌었어요?
완전 재밌었죠.
아, oh my god, 멋지네. 뭐 보여주라고 <laughs> 왜 일어났어요? 어? 뭘 보여주라고?
아, 좀 더워서요.
아, 그래?
네.
어, 멋지네.
나는 이번 여행에서 내 의견을 일도 얘기하지 않았잖아요. 당신이 하자는 대로 다 했잖아요.
어때요? 솔직히.
솔직히 100점이죠.
진짜?
네, 앞으로 나는 내 의견을 얘기하지 않을 거예요.
나는 VIP 가야 돼요. 나 진짜요. 나 그 대학생인데 장학에서 가이드 해잖아요. VIP만 해줬어요. 내일 일정 어때요?
내일 일정, 우리가 보트 래프팅 하는 거죠, 래프팅. 네.
내일 아침.
네, 기대되는 거네요.
오케이.
네.
<laughs> 오늘 푸시고 내일 일찍 일어나서 그거 래프팅 하러 가자.
예, 알았어요.
1시간.